안녕하십니까. 김박사Bro 시간입니다. 오늘은 포기하지마 단기지교, 죽을지언정 항복은 없다 단두장군, 양치기의 거짓말은 약과다 단순호치라는 세 가지 고사성어를 가지고 방송을 시작합니다. 저는 용수령 김박입니다. 자, 첫 번째 고사성어는 단기지교입니다. 끈을 딴, 틀기, 갈지, 가르칠 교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학업을 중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경계하는 말로서 열녀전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학업을 중도에 포기하는 것은 배에 날을 끊는 것과 같아서 아무런 이익이 없다는 뜻입니다. 즉, 학업을 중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경계하는 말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맹자와 맹자의 어머니로부터 유래된 고사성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맹자는 전국시대 중엽에 태어난 사람입니다. 소년 시절에 유학에 나가 있던 맹자가 어느 날 갑자기 집으로 돌아옵니다. 어머니는 그때 배를 짜고 있었습니다. 네 공부는 어느 정도 나아갔느냐? 아직은 변한 것이 없사옵니다. 그러자 어머니는 짜고 있던 배를 옆에 있는 칼로 단칼에 끊어버립니다. 맹자가 놀라서 물었습니다. 어머니, 그 배는 왜 끊어버리시나이까? 그러자 어머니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네가 학문을 그만둔다는 것은 내가 짜던 배를 끊어버리는 것과 마찬가지이다. 군자란 모름지기 학문을 배워 이름을 날리고 모르는 것은 물어서 앎을 넓혀야 하느니라. 그러므로 평소에 마음과 몸을 편안히 하고 세상에 나가서도 위험을 저지르지 않는다. 지금 너는 학문을 그만두었다. 너는 다른 사람의 심부름꾼으로 뛰어다녀야 하고 재앙을 피할 길이 없을 것이다. 그러니 생계를 위하여 배를 짜다가 중간에 그만두는 것과 무엇이 다르겠느냐? 여자가 그 생계의 방편인 배짜기를 그만두고 남자가 덕을 닦는 것에 떨어지면 도둑이 되지 않는다면 심부름꾼이 될 뿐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에 맹자가 두려워하여 아침 저녁으로 쉬지 않고서 배움에 힘써 자사를 스승으로 섬겨 드디어 천하의 명유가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자사는 공자의 제자이기도 하므로 공자의 제자의 어, 제자가 바로 맹자이니까 바로 이렇게 직계로 이루어져 있는 이러한 사승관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맹자의 어무이가 말씀하십니다. 어느 정도 학문을 이루었느냐? 맹자가 대답합니다. 나아진 바가 별로 없사옵니다. 학문 익히기를 중도에 그만두었다면 내 아들이 아니다. 썩 나가거라 하며 단호히 배트를 절단하는 이러한 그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중국에 이러한 단기지교가 있다면 우리나라에는 한석봉과 한석봉의 일화에 얽혀있는 유명한 떡과 글쓰기에 대한 일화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운데 그림은 한석봉의 일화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머니가 말씀하십니다. 등잔불을 끄고 나는 떡을 썰 테니 너는 글을 쓰거라 합니다. 자, 불을 켜고 결과를 한번 살펴봅니다. 어머니의 떡은 일정한 크기로 썰려 있으나 석봉의 글씨는 제멋대로입니다. 네 이놈! 개발세발 삐뚤이 글을 쓰다니 당장 나가거라! 어머니에게 쫓겨나 다시 학문에 정진하여 컴퓨터 서체로도 활용되는 한석봉체를 완성합니다. 자, 가출, 아니 출가가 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 그림은 우리나라 민화 중에 하나입니다. 김홍도의 서당풍경으로 알고 있습니다. 훈장 선생님이 말씀하십니다. 이 글자가 무엇인고? 모른다고? 그럼 숙제는 해왔느냐? 안 해오셨어? 천지황과 누루황도 구분 못하는 놈이, 그런 놈이 지금 졸대더냐? 네 이놈! 냉큼 종아리 걷어라. 짝짝짝. 교육을 위해 사랑의 매가 용인되던 옛날이 그립습니다. 스승을 고발하는 세태가 한탄스럽기도 합니다. 자, 다음으로 두 번째 고사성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단두장군이 되겠습니다. 아주 무서운 이러한 어, 고사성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끈을 딴자, 머리 두자, 장수 장자, 군사 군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죽어도 항복하지 않는 장군이라는 뜻으로서 삼국지 촉지 장비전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머리가 끊어질지언정 결코 항복하지 않는다는 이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바로 엄안이라는 장수를 두고 생겨난 고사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죽어도 항복하지 않는 장군입니다. 머리가 달아난 장군이라는 뜻으로서 죽음에 굴복하지 않고 군사를 지휘, 통솔하는 장수를 말합니다. 삼국지 촉지 장비전의 다음 이야기에서 유래한 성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중국 삼국시대에 장비, 관우와 함께 의형제를 맺은 촉나라의 유비는 오나라의 손권과 동맹하여 적벽대전에서 우리나라의 조조를 대파하고, 대파하고 형주를 확보합니다. 촉한의 제일 대 황제 유비는 오나라와 우리나라 사이에서 위협을 느끼자 서쪽, 서촉 땅을 차지하려고 장비를 선봉으로 진군시킵니다. 촉의 무장인 장비가 강주를 침략하자 이곳을 지키던 파군 태수 엄안이 성문을 잠그고 좀처럼 항복하려 하지 않습니다. 장비는 계략을 써서 엄안을 성 밖으로 끌어내고 성을 점령한 뒤 엄안에게 빨리 항복하지 않고 대항하는가 하고 꾸짖자 엄안은 두려움 없이 이곳 강주에는 단두 장군은 있어도 항복하는 장군은 없다라고 말하였습니다. 여기서 장비가 계략을 썼다라는 데서 아이러니라는 아주 놀랍다는 이러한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어쨌든 엄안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굴하지 않는 엄안의 기상에 감동한 장비는 그에게 사죄하고 엄안을 맞이하였으며 엄안도 장비의 호탕함에 깊이 감탄하여 유비의 심복으로 많은 공을 세웠다고 전해집니다. 자, 엄안과 장비와의 관계에서 단두 장군이라는 고사성어가 생겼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림을 보면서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이 바로 내가 단두장군 엄안이다. 죽을지언정 항복은 없다 라고 어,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림을 한번 보시죠. 그 유명한 장비입니다. 내가 입덕 장비란께 나만큼 무식하고 용맹한 장수 있으면 나와보더라고. 다 덤벼 하고 아주 장팔 사모를 휘두르고 있습니다. 이런 놈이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엄안을 어, 묘수로 끌어내서 무술로 끌어내서 항복시켰는지 참 이해하기 힘들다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는 관우의 그림입니다. 내가 바로 간지폭발 운장 관우이니라, 관운장이니라, 청룡 언월도를 받아라 라고 이렇게 멋지게 포즈를 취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아주 유명한 싸움꾼이라 할 수 있는 여포의 그림입니다. 나는 천하제일 싸움꾼 여포이니라. 장비든 관우든 덤벼라. 내가 제일 센 놈이다 라고 이렇게 크게 포효하고 있습니다. 자, 삼국지에서의 이러한 천하제일 싸움꾼을, 싸움꾼에 대해서 어, 논쟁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정말로 천하제일 싸움꾼은 누구일까요? 전적이나 상황에 비추어 보면 여포가 제일 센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장비와 관우조차도 여포에게는 상대하다가 도망가는 경우가 허다했다고 이렇게 간간히 기록되어 있기도 합니다. 여포 앞에선 모두가 다 줄행랑이 장땡이라는 소리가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시선을 바꿔서 단순호치라는 이러한 고사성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붉을단, 입술순, 휠호, 이 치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붉은 입술과 하얀 이, 즉 미인의 얼굴을 나타내는 고사성어입니다. 굴원의 초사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이기도 합니다. 미인의 얼굴이라는 뜻으로서 주나라가 멸망하게 된 원인 중 하나로 꼽히는 포사의 아름다움을 가리키는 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포사라는 여인은 매우 뛰어난 미모를 가졌으나 쉽게 웃지 않는 이러한 여인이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가 실수로 봉화대에 봉화가 오르고 이에 신하들과 군사들이 허둥지둥 대자 포사가 붉은 입술과 흰 이를 드러내며 웃었다 합니다. 이 모습을 본 비응신 같은 유왕이라는 놈이 계속 봉화를 올리도록 했고, 포사의 미소를 보기 위해서 말입니다. 계속 봉화를 올리도록 했고, 이제 몇 번 계속 지속되자 군사들은 봉화를 믿지 않게 되었다 합니다. 실제로 그 이후에 견융족이 쳐들어왔을 때는 진짜 위급하여 봉화를 올렸으나 군사들이 오지 않아 주나라는 허무하게 멸망했다는 이러한 가슴 아픈 고사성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우리가 자주 듣던 어, 양치기 소년의 이러한 거짓말은 여기에 비하면 참 아주 조족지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거짓말을 봉화를 올리는, 거짓으로 봉화를 올리는 어, 짓을 하도 많이 하다가 나라가, 주나라가 결국 망하는 이러한 사태를 당하게 되었으니 말입니다. 자, 그림으로 보면서 한번 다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은 단순 호치를 표현하기 위한 이러한 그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누군지는 모릅니다. 하지만 겁나게 이쁘다. 단순 호치의 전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붉은 입술과 하얀 이가 드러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그림은 용수령이 제일 좋아하는 이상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중국 사 대 미인 중에 초선입니다. 여포의 여인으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여인입니다. 초선짱입니다. 자, 이것은 제 개인적인 이상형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저 또한 그림의 떡일 뿐이니까 말입니다. 자, 그리고 그, 음, 그 다음에 세 여인이 있는데 이 여인들은 중국 사 대 미인으로 꼽히는 여인들입니다. 자, 바로 초선의 바로 옆에 있는 여인이 바로 흉노로부터 나라를 구한 왕소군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오왕인 부차를 멸망에 이르게 한, 이르게 한 서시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역발산 기개세의 항우의 여인인 우미인, 즉 우희가 되겠습니다. 자, 이러한 단순 호치는 다른 용어로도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단순 호치와 비슷한 이러한 고사성어들을 한번 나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월패화가 있습니다. 달도 여인의 아름다움에 부끄러워서 고개 숨어 구름 속에 숨었다는 내용이 바로 수월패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화용월태가 있습니다. 또한 절세가인도 있습니다. 치머나간이라는 이러한 고사성어도 있습니다. 경국지색은 가장 대표적인 미인을 뜻하는 이러한 고사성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참 미인을 칭하는 호칭이 참으로 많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세상은 어떤 면에서는 불공평하기 이를 데 없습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해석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제 입장에서는 흥칫뿡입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의 김박사Bro를 마칩니다. 저는 용수령 김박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